자, 이제 이 부 시작이니까 일 부 안 보신 분들은 꼭 한번 봐주시고 와주세요.
여름 휴가 갔다 왔어?
어, 네, 저 이번에 필리핀으로 갔다 왔어요.
어, 필리핀으로?
네.
어, 얘기 좀 해줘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 저희가 일단 필리핀에서는 면허가 없으면은 운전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호텔에 차랑 또 기사님 둘 다 이렇게 좀 렌트를 해야 된달까?
음.
그래서 아무래도 제가 가족들 중에서 가장 영어에 자신감이 있다 보니까 제가 약간 통역사 역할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호텔 직원분께 어, 몇 시간에 얼마인지, 추가 비용은 얼마인지 뭐 그런 거 등등을 물어봤어요. 아빠가 되게 잘한다고 저 무슨 얘기냐고, 저 무슨 얘기냐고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이번에 나가니까 아빠가 윤재만 계속 끌고 다니는 거예요. <laughs> 자기가 막히니까.
윤정이를 엄청 의지했군요.
예, 예.
은근 기분 좋았어요.
<laughs> 아니, 그래, 아버님이 언어적인 감각이 뛰어나다고 내가 들었는데.
인정해주는 느낌? 음. 아, 저희 아빠는 또 일본어를 잘하세요. 일본어를 그 일 등급을 따셔가지고. 아, 일 급.
음, 음.
<laughs>
어머님은 어떠셔요?
저는 잘 못해요. <laughs>
어, 어머님이
엄마도 따라오세요. 엄마 수학 잘하세요.
전 수학쌤입니다.
네요.
아, 근데 저는 수학을 제일 못합니다.
네. 음. <laughs> 우리 윤정 어머님처럼 영잘못 엄마도 충분히 도전하실 수 있고 원어민처럼 키워낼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영어 하면 떠오르는 감정이 있으면 얘기해 줄래?
디비디 그리고 책 읽기로 시작을 했잖아요. 그리고 점점 할 게 늘어나면서 약간 집중듣기나 연타 리딩을 처음 할 때 약간 조금 재미없다고 처음으로 느끼기도 했고 거리감이 느껴지기도 했는데 그거를 계속 꾸준히 하다 보니까 영어가 재밌어지고 또 친근해지기까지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혹시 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있었을까?
아, 리딩이 가장 어려웠어요, 처음에는. 제가 앞에서 그 수행평가 리딩이라고 얘기를 해드렸잖아요.
음.
모르는 단어가 계속 나오다 보니까 발음도 안 되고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그래도 그거를 매일 연습하다 보니까 발음도 잘 되고 술술 읽히고 너무 좋더라고요.
음, 어느 순간에 몰랐던 단어가 알아지니까 실력이 갑자기 점프했지.
네. 네, 속이 뻥 뚫리는 느낌.
속이 뻥 뚫리는 느낌이었어?
네.
윤정이 그러면은 리딩 하기 전에 파닉스 한 적 있어?
파닉스요?
따로 배우진 않았어요.
응, 파닉스 따로 배운 적 없.
예, 없어요.
저희 네, 따로 배우지는 없어요.
예.
어, 그치. 엄마표 영어만 오로지 그 파닉스를 안 했는데 그냥 술술 읽게 됐기 때문에 이 단어를 처음 보는 단어는 어, 그냥 통문자로 익힌 거거든. 그래서 모를 때 답답함. 근데 그것도 여러 번 보다 보니까 익숙해져서 이제 술술 읽게 됐다는 거지.
음, 제가 또 가장 힘들었던 두 번째 부분은 또 라이팅.
그 해야 할 일 중에 하나가 예전에는 저널 그것도 있었잖아요.
음.
저는 그거 하는 게 좀 귀찮았어요. 그래도 지금은 그걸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술술 그냥 아주 잘 되더라고요.
큰애가 원래 학원을 다녔는데 거기는 에세이 쓰는 걸 되게 많이 시켰거든요. 그러면 큰애가 그거 쓰느라 <laughs> 골머리를 엄청 앓았어요.
음.
근데 윤정이 보니까 윤재는 그냥 라이팅을 조금 힘들어는 해도 그냥 자기 생각을 그냥 자연스럽게 쓰는 거 보니까 대견하더라고요.
음. 거침없이 머릿속으로 뭘 써야 될지 문법을 따지고 고민하지 않고 그냥 많이 들었던 표현을 그냥 술술술술 써내려가는 거.
응, 응. 네네네.
그래, 윤정아 근데 쓰기는 다 하기 싫어해.
<laughs> 어쩔 수 없는 거야.
너뿐만이 아니야. 모든 아이들이 가장 하기 싫어하고 귀찮아하고 힘들어하는 부분이야. 결국은 그걸 네가 정복해냈다는 거. 매주 어머님 체크 받을 때 나한테 영어로 편지 쓰는 적 있잖아.
아, 맞아요.
어, 감동받는다?
아, 진짜요?
어, 근데 막 스펠링이 틀려 있어.
스펠링이 틀렸구나. <laughs>
<laughs> 아니야, 내가 지금 장난, 장난한 거고.
엄마공부TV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윤정이 초등학교 때 수의사가 되고 싶었는데 장래희망 아직도 그대로야?
그 이후로 동물과 관련해서 한 두세 번 정도 바뀐 적이 있는데 그럼에도 저는 동물을 치료해주고 살려주고 그런 게 좀 적성에 맞나 봐요.
아, 마음이 따뜻하구나.
<laughs>
윤정이가 그러면은 원하는 목표 대학이 있어? 수의대?
저는 또 서울대를 한번 높게 목표로 잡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서울대 아들분을 보내신 분 조언 한번 해주세요.
서울대 수의학과? 내 말을 잘 들어라. <laughs> 원장님 아들도 되게 평범했어.
음. 음.
그리고 윤정이보다 더 늦게 영어도 시작했고 선행을 특별히 하지 않고선 어, 화성고에 입학을 했어.
음.
지금 윤정이처럼 했던 이 자기주도 이 학습 습관이 기숙사 학교에 갔을 때 정말 많이 도움이 됐기 때문에 윤정이도 가능성이 있다고 봐. You can do it. 할 수 있다.
You can do it!
You can do it.
<laughs>
어, 저는 뭐 윤정이가 가고 싶은데 가면 좋죠.
거짓말.
왜?
<laughs>
꼭 보내고 싶으신 것 같은데요?
보내고 싶습니다.
나보다도 엄마가 더 말하는 것 같아.
원합니다.
<laughs>
윤정이 오늘을 위해서 뭐 준비한 게 있다고?
아, 제가 일단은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이 Time for Kids 잡지를 하나 갖고 왔거든요. 장래희망이 수의사다 보니까 또 이렇게 동물 그림이 그려진 걸로 가져왔습니다. 아, 오늘 이거 처음 읽는 거니까 좀 너그럽게, 틀리더라도 너그럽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African elephants are becoming more endangered. That's according to a March twenty-fifth report by the International Union of Conservation of Nature. The group determines how likely animals are to become extinct. 엄마표 영어 화이팅!
아, 근데 이렇게 용기 내줘서 너무 멋지다, 윤정아. 정말 자랑스럽다.
<laughs> 다, 다 원장님 덕분이죠.
어. 아, 고마워. 고마워. 너무 잘 커줬다, 우리 윤정이. 아.
대치동을 이기는 엄마표 영어 화이팅!
화이팅!
You can do it!
You can do it! 들었지, 오늘.
아, 원장님이 더 고생 많으셨죠. 지금 저 오 년 동안 이렇게 해주셨으니까.
고생했어. 잘해줬어.
아, 정말 너무, 너무, 네, 너무 잘하셨.
원장님 감사합니다.
You can do it! <laughs> You can do it!
안 맞잖아, 안 맞잖아.